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KBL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8승 1패의 원주 DB 대 2승 4패의 부산 KCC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12일 서울 SK를 상대로 시종일관 리드하는 경기 이어가며 30점 차 완승을 이끌어냄. 주포 디드릭 로슨이 다시 한번 15득점에 그치는 모습이었지만 이번에는 이선 알바노 17P, 3점 2개를 비롯해 국내 선수들이 힘을 내며 완승을 이끌어내는 모습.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12일 고양 소노를 상대로 84-93으로 패배를 당하며 최근 3연패 부진에 빠진 상황. 복귀한 최준용이 22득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추격하려는 순간마다 상대에게 3점포를 얻어맞는 수비 불안 속에 완패를 당한 경기력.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즌 초반 분위기에서 극명하게 갈리는 양팀의 상황이다. 원주 DB는 10일 정관장에게 시즌 첫 패를 당하며 위기를 맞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12일 SK 상대 30점 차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 수습에 성공했다. 무엇보다도 디드릭 로슨의 득점력이 떨어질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스스로 터득한 것이 가장 큰 수확이다. 반면 부산 KCC는 라건아의 외국인 1옵션 알리제 드숀 존슨과 라건아의 활용에서 아직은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건아가 출전 시간이 줄어들며 경기 출장 시 제 몫을 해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최준용이 돌아왔지만 아직은 수비에서 정상 컨디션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 원주 DB의 승리 가능성을 높게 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원주 DB, 승, 핸디캡, 원주 DB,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2승 7패의 서울 삼성 대 6승 3패의 안양 정관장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11일 서울 라이벌 SK를 상대로 2점차 아쉬운 패배를 당하며 최근 5연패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경기 초반 난조를 보이며 큰 점수차 리드를 허용했고 4쿼터 힘을 내며 추격을 했지만 승부를 뒤집기는 역부족이었던 경기 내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려와 달리 빡빡한 경기 일정 속에서도 4연승을 내달리며 상위권 도약에 성공한 최근 모습. 12일 LG를 상대로는 3점슛 성공률 42%를 기록하는 등 내외곽은 물론이고 높이에서도 완벽한 우위를 보여주며 완승을 이끌어냄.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디펜딩 챔피언 정관장이지만 오세근의 이적, 스펠맨의 부상 등 여러 악재가 있어 힘겨운 시즌 초반이 되리라 예상했지만 최근 4연승을 내달리며 순위를 2위까지 끌어올렸다. 반면 확실한 외국인 주포 코피 코번을 앞세워 반등을 노린 삼성이지만 국내 선수들의 기복 있는 플레이로 좀처럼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서울 삼성이다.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안양 정관장이 완승을 이끌어냈고 최근 경기력 역시 우위에 있는 정관장이다. 데릴 머노 듀반 맥스웰 외국인 듀오가 단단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렌즈 아반도는 갈수록 위력을 더해가는 데다 국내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돋보이는 안양 정관장의 승리를 기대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이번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안양 정관장, 승, 핸디캡, 안양 정관장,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